네, 저는 지금 호텔에서 나와서 밥을 먹으려고 지금 나가고 있어요. 근데 한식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나온 지 며칠 됐다고 밥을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한식당을 찾아보다가 여기 북창동 순두부가 있어가지고 그 밥을 먹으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타임스퀘어 근처에서 뭐 유명하다는 것들 뭐 햄버거 이런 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그냥 빵 말고 좀 제대로 된 밥을 먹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유럽으로 넘어가면 또 밥 못 먹는 상황이 생길 것 같으니까 여기서 한식을 하나 좀 충전을 하고 그 다음에 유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은 밤이어도 사람도 많고 그리고 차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제가 여기 신호등 사인을 하나 잘 모르겠는 게 있는데 그냥 손바닥이 펴져 있는 사인이 있거든요. 그 사인은 뭐 알아서 조심해가지고 넘어 그냥 걸어가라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뭐 기다렸다가 가라 뭐 이런 뜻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좀 약에 취한 사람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고, 지금 저녁 한 7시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길거리에 보면은 뭐 약을 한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 벌써부터 널브러져 있는 사람들도 있고, 아, 제가 잘 모르겠는 사인이 저거예요. 손바닥이 적혀 있고 숫자가 지금 막 가고 있는데 손바닥도 이 표시가 있는 게 있거든요. 그냥 숫자만 있는 것도 있고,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왔던 펜 스테이션인데 여기서도 이어지네요. 저는 좀 다른 데로 돌아서 온 것 같은데 여기 메디슨 스퀘어 가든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서 건너서 좀만 더 가면은 북창동 순두부 나올 것 같아요. 아, 배가 너무 고파. 빵만 먹었더니. 그리고 신호등 보면은 약간 이렇게 그냥 흰색으로 돼 있어서 건너가라는 표시인 신호등이 딱 보이는데 이걸 잘 모르겠어. 지금 순두부 먹으러 왔는데 여기에 이제 한국 거리라고 아예 나와 있어요. 대부분 한글로 되어 있고, 한글이 반갑네 또 외국에서 보니까. BBQ. 뭔가 뉴욕 이런 복판에서 이렇게 한국 글자들을 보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와, 근데 여기 와서까지 또 한식을 찾게 되는 게 어쩔 수 없는 건가? 아무튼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오니까 확실히 분위기도 좀 다르고 한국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동양인 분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찾았다. 북창동 순두부. 지금 웨이팅이 없을까요? 아, 헐. 이게 다 웨이팅이야. 와우.
이게 보니까 줄을 뭐 단체랑 한 명, 두 명 이렇게 나눠가지고 서는 것 같은데 여기가 맞는 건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괜히 줄 섰다가 사람들이 꽤 많아서. Excuse me, is this line for one or two guests? 아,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아, 맞는 것 같아요. 한 명이나 두 명 온 사람들 따로 줄 세워놓고 이제 그분 사람들은 테이블이 아마 작은 거 나오면 그냥 금방 들여 보내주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주변에 보면 저 위에도 한국 글자, 저기도 한국 글자, 파리바게뜨도 있고 그리고 저쪽 보면은 신한은행도 있고 하나은행 뭐 이런 거 한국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일단 waiting하고 들어가서 밥 먹겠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꽉꽉 찼고 한국 사람들뿐 아니고 이렇게 외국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메뉴를 어떻게 먹어야 되나? 보니까 일단 순두부, 밥, 콤보, 식혜도 파네. 일단 많이 먹어야겠다. 많이 먹고 좀 돌아다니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콤보 순두부 섞어 콤보.
LA 갈비 콤보 순두부 콤보로 들어가요. 섞어 순두부. 예, 몇 개?
Medium please.
다른 거 필요 없으세요?
Is this include 돌솥밥? 돌솥밥?
예.
아, 오케이. 돌솥밥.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오케이. 아, water? Water. Water.
Water.
직원분이 한국말로 갑자기 주문을 받으시네요. 물 하나 따로 달라고 했는데 물을 안 주고 사먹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 첫 번째 LA 갈비랑 순두부 시켰습니다. 맛이 있으면 좋을 텐데 무조건 맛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한국에서 먹는 거랑 또 다르게 느껴질 것 같아서 지금 나왔는데 순두부랑 갈비랑 다 나와서 먹어봤는데 와, 진짜 맛있네. 왜 한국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제가 방금 음식 기다리면서 그 주변 지인들한테 물어봤는데 미국에서 팁이 거의 25% 정도 내야 된다는 걸 듣고 밥이 약간 잘 안 넘어가지만 그래도 기왕 먹기로 한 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xcuse me, can I ask something? This time is my first visit in USA. I don't know how much pay in tip. This time, maybe 20% is normally.
Pardon?
20% is normally.
No, 20% that means their service really, really good. Yeah.
Just normally 15%.
Yeah, 15 is like the lowest, the bare minimum. Yeah, but if you can do 18, and 18 is okay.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제가 너무 몰라가지고 옆에 식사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봤는데 20%가 적당하냐 그랬더니 아니라고, 20%면 되게 많이 준 거고 15%여도 괜찮다, 18%, 15% 그리고 20%면 되게 많이 고마웠을 때 이런 식으로 내는 것 같아요. 그럼 아까보다 좀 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밥 다 먹고 나와서 타임스퀘어 쪽으로 걸어가면서 구경 한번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약간 과하게 먹긴 했는데 그래도 저 콤보 세트 하나에 팁 18%까지 해서 40불 나왔어. 40불. 40불이면 혼자서 한 56,000원? 오늘 환율로 했을 때 한 56,000원 되는 것 같아요. 와, 근데 뉴욕에서는 둘이서 밥 먹으면 10만원이라 그랬는데 그냥 5만원이 넘어버리네. 다른 거 아무것도 추가 안 했거든요. 딱 콤보 세트 하나 먹었는데 확실히 뉴욕이 물가가 비싸긴 비싸. 여기서 타임스퀘어 거리 그냥 쭉 한번 다 걸어보려고요. 여기서 이렇게 탁구? 탁구도 하는 것 같아요. 와우. 약간 탁구 실력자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다른 데보다 뉴욕은 사람이 많아서 밤에 좀 걸어도 막 그렇게 위험하다는 느낌은 안 받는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차 없는 거리 같기도 하고 뭐 하는 건가? 여기서 무슨 행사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차 못 다니게 길을 막아놓은 것 같고 무슨 퍼레이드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미국의 학생들이 그냥 하는 퍼레이드 같은 걸 참여하는 것 같은데 잠깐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줄을 뭐 거의 한 세월을 기다렸는데. 와, 진짜 타임스퀘어 여기 이제 복판에 다 왔거든요. 진짜 엄청나게 화려하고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약간 그런 모습인 것 같아서 사람들이 왜 여기 와서 걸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지 잘 몰랐는데 밤에 딱 걸어보니까 뭔가 느낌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뭐 경치 이런 것도 아닌데 자연 경관 이런 것도 아닌데 뭔가 좀 약간 감격스러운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사실 미국에 대한 동경 이런 것도 없거든요, 저는. 근데 직접 보니까 뭔가 되게 느껴지는 게 좀 많다고 해야 될까? 근데 이 냄새가 대마 냄새인가? 뭔가 방콕에서 맡았던 냄새랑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대마 냄새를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부터는 사람 진짜 많아요. 아, 근데 여기 너무 화려해서 눈을 어디다 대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신발 스케쳐스 거 딱 신고 왔는데 여기 스케쳐스 매장이 있네? 와, 브로드웨이. 와, 진짜 엄청 화려해요, 엄청. 매일 이런 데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은 어떤 기분일까요? 똑같겠죠? 그냥 회사, <laughs> 자기 출근하는 회사, 출근하기 싫은 회사 보는 거 같고 퇴근하면 매일 똑같은 풍경이고. 어떤 느낌이냐면은 제가 처음 와서 느낀 거는 화려한 것도 화려한 건데 뭔가 영화나 TV에서 보던 그런 광고 그런 것들을 한 번에 모든 걸 다 보는 느낌이에요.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그 와중에 저기 삼성 있네. 코카콜라 바로 위에 삼성 있습니다. 삼성. 여기 보니까 중심가에 되게 유명한 그런 체인들, 좀 비싼 호텔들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What was that? They like it. No!
Do the real show. Everybody, everyone, good. Get better. Boston's got his crazy. Don't bleach, but you might fix it. Good, my boy. If you like what you see, make some noise.
중심가에는 진짜 좀 화려하고 뭔가 저기 있으니까 영화의 그런 딱 장면 속에 들어온 느낌? 아는 또 지인이 여기 M&M 여기 가면은 귀여운 걸 뭐 많이 판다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여기가 M&M 스토어. 전 이게 그냥 초콜릿인 줄 알았거든요. 네, 초콜릿이랑 뭐 그런 이것저것 기념품 같은 거 많이 파는 것 같아요. 한번 안에 들어가서 구경해볼게요. 뭔가 기념품으로 사가기 좋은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와, 이 양말들 너무 귀엽다. 근데 초콜릿이 종류별로 진짜 많아요. 여기 애기들 천국이겠다. 와, 부모님들은 애기들 데리고 오면 여기 약간 주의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굿즈나 이런 것들도 다 진짜 예뻐가지고 솔직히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이런 거 얼마야? 45불? 후드 집업이 한 6만원에서 7만원 사이? 또 막 뭔가 허접한 그런 굿즈가 아니야. 다 되게 퀄리티 있고 좀 귀엽고 딱 시선을 끌만한. 그리고 이게 초콜릿이 좀 M&M 색깔이 또 여러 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옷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색깔이 너무 많아가지고 밑에 이렇게 위에서 보면 색깔이 엄청 다양하죠. 진짜 색색깔로 다 있어. 네, 저는 타임스퀘어 갔다가 구경하고 뭐 지인들 부탁도 좀 들어주고 그리고서 숙소까지 걸어가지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제 지금 한 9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사람들이 여전히 타임스퀘어 근처에는 엄청 북적북적 거리고요. 약간 이제 조금 외곽으로 나오니까 사람들 수가 확실히 적어졌고, 저는 들어오는 길에 또 편의점에서 바로 아까 찾았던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이거 조각 피자 한 조각 사가지고 맥주 하나, 아까는 안 먹으려고 했다가 그래도 뭔가 뉴욕에서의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날도 할 것도 없죠 사실. 첫날인데 마지막이니까. 그래서 아무튼 혼자서 그냥 방에 와서 피자 한 조각에 맥주 하나 먹고, 그러고서 좀 일찍 잔 다음에 내일 또 일찍 일어나서 다시 또 런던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고 내일 또 런던 가는 비행기 델타랑 버진 애틀란틱 이렇게 두 개를 타게 되는데, 중간에 경유 시간이 한 1시간 30분 정도밖에 안 돼서 조금 약간 불안하긴 해요. 저는 이제 미국 자체도 처음이고 경유 시간이 대부분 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는 많이 촉박하다고 하는데 이게 항공권 가격이 너무 저렴했어가지고 이거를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일 일단은 최대한 뛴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래서 중간에 경유 때는 잘하면은 영상을 못 찍고 그냥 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급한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피자랑 맥주 먹고 뉴욕에서의 밤은 여기까지.